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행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는 친구들과 함께 친구 차를 이용하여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오박 육일간 해안선을 따라 우리나라를 한 바퀴 돌아온 이야기를 몇 차례 걸쳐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십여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시월에 친구와 둘이서 기차를 타고 칠박 팔일 동안 우리나라를 한 바퀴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당시는 용산역을 출발하여 목포, 광주, 순천, 진주, 밀양, 부산, 영주, 철원, 태백, 영월을 거쳐 청량리로 돌아왔었는데 동해안에 기차 선로가 없어 동해안을 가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쉬웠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어릴 적 친구 네 명이 해안을 따라 서해, 남해, 동해를 모두 다녀왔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서울을 출발하여 군산, 목포, 여수, 진주, 부산, 경주, 강릉, 속초를 거쳐 서울로 되돌아오는 여정입니다. 이번 여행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함께 간 친구들 중 일부의 시간상의 제약이 있어 각 지역을 천천히 둘러보지 못하고 주마간산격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들 지역은 대부분 여러 차례 다녀온 곳이기 때문에 이번 여행에서는 가능한 한 관광지는 각 지역의 그동안 가보지 못한 장소 또는 그 지역의 대표적인 장소 한두 곳만 둘러보고 각 지역의 대표적인 먹거리를 맛보는 식도락 여행에 초점을 맞추어 다녀오기로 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서울에서 군산까지 간 이야기입니다. 우리 일행은 여행 첫날인 십일월 이십일일 다소 늦은 시간인 낮 열두 시경에 서울을 출발하여 군산으로 향했습니다. 군산으로 가면서 먼저 들린 곳은 한국농어촌공사 새만금 삼삼 센터입니다. 이곳에 가면 지상에서 삼십삼 미터 높이에 위치한 전망대에 올라가 새만금 간척사업을 위해 만들어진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인 길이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에 이르는 새만금 방조제를 조망할 수 있죠. 특히 이곳에서는 국내 최대 유압식 배수관문인 신시 배수관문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도 새만금 방조제를 보기 위해 이곳에 들린 적이 있으나 당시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전망대를 폐쇄했기 때문에 전망대로 올라갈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번에도 한국농어촌공사 새만금 삼삼센터로 들어가 차를 주차하려고 하니 정문을 지키는 수위 아저씨가 나오라고 손짓을 하네요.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인터넷상에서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여 왔다고 하니 몇 가지 사항을 기록하면서 올라가 보라고 하더군요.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종래에는 상시 개방을 하였었는데 현재는 개인정보 동의서 작성 후 방문하도록 바뀌었다고 하네요. 우리는 어렵사리 칠 층에 있는 전망대로 올라가 새만금 방조제를 둘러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망대에는 새만금 방조제의 역사와 사업에 대해 살펴볼 수 있는 비디오 및 전시물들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함께 전망대 내부 모습과 새만금 방조제의 주변 풍경을 보시죠. 전망대에서 새만금 방조제를 내려다본 다음에는 고군산 군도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선유도를 찾았습니다. 고군산 군도는 전라북도 군산시 옥도면을, 옥도면이 관할하는 섬의 무리로 선유도, 신시도, 무녀도, 장자도 등의 열 개의 유인도와 횡경도, 보농도 등 사십일곱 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져 있죠. 고군산 군도의 중심인 선유도는 행정구역상 군산시에 속해 있지만 군산에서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바다에 위치한 섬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으나 이천십칠 년 새만금 방조제가 완성되고 또한 몇몇 섬을 연결하는 다리와 도로가 연결됨으로써 이제는 차를 몰고 대부분의 유인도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유도는 고군산 군도 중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신선이 놀았다 하여 선유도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하죠. 선유도에서는 옥돌 해변에 있는 명품 데크길을 걸었습니다. 옥돌 해변은 선유 일구 마을에 위치한 작은 해변으로 모래사장이 아닌 부드러운 옥돌과 기암괴석이 어우러져 풍광이 아름다우며 이곳에 아름다운 명품 해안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죠. 데크길을 걸어가면서 보니 발 아래 해변 바위 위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보이네요. 데크길에서 만난 낚시꾼에게 물어보니 오늘은 조황이 좋지 않다고 하더군요.
마침 해질녘이라 데크길에서 바라본 석양의 모습도 근사하였습니다. 함께 선유도의 명품 데크길과 주변 풍경을 감상해 보시죠. 선유도 둘레길을 걸은 다음에는 미리 아고다를 통해 예약해둔 숙소인 군산시 나운동에 있는 지 세븐 호텔로 가 여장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여장을 푼 다음에는 곧바로 저녁을 먹기 위해 미리 알아둔 군산에서 맛집으로 소문난 횟집 자갈마당으로 전화를 해보니 예약이 끝났다고 하면서 자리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집을 급하게 수소문하니 호텔 주인이 회를 드실 거면 자기가 알고 있는 집으로 가면 후회하지 않을 거라며 세진이라는 횟집을 소개해 주더군요. 그리고 택시도 불러줘서 호텔에서 소개한 집으로 가서 네 사람이 십일만 팔천 원 하는 모둠회를 시켰습니다. 조금 후 나오는 음식을 보니 이른바 스기다시도 다양하게 많이 주고 싱싱한 회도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우리 일행은 소주를 곁들여 저녁을 맛있게 먹으면서 이번 여행이 무사히 잘 끝나기를 기원하였죠.
감사합니다.
식사를 맛있게 한 다음에는 호텔로 돌아왔는데 오늘 우리가 묵은 지 세븐 호텔은 군산의 호텔 밀집 지역에 있어 찾기가 수월하지는 않았지만 내부로 들어가 보니 시설은 그런대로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트윈 룸으로 방 크기도 적당하고 욕실에는 탕도 있고 깨끗하여 두 사람이 자는 데에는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업원도 친절하고 다음날 아침도 간단하지만 무료로 제공해 주어 가성비도 괜찮았습니다. 지금까지 군산 여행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